야, 와, 벌써 개강이야.
아니 야, 근데 오랜만에 학교 와서 솔직히 좀 설렜어.
근데 너 개강한다고 옷 샀지?
아니 개강 맞이해서 여자돌이 좀 해봤자네.
진짜 구라 안 치고 너랑 똑같은 애 한 열 명은 본 듯?
닌 좀 꾸며.
꾸민 건데? 안 꾸몄는데?
어디 선 보러 가냐?
아니 뭐 셔츠 하나 걸쳤다고 선 보러 간대.
아니 긱시크한 게 개킹받아.
하하, 이게 긱시크야?
그냥 긱.
아, 나 그냥 긱식 먹고 나올걸.
너 이번 학기도 기숙사야?
엄마가 자취 이 학년 때부터 시켰어. 그래도 한강뷰.
아,
한강뷰 아파트 살려면 어디 취직해야 되냐?
야, 그거 사는 거보다 그냥 삼백십 간 옥상 가는 게 가성비 좋다.
나는 명절 때 취업 잔소리들 생각에 머리가 어질하다.
명절 잔소리 메뉴판 챙겨야 되겠누.
취업은 얼마냐?
오, 십오만 원.
이번 추석 때 내려가면 용돈 좀 받을라나?
나 저번에 여자친구 생겼다니까 용돈 더 주셨어.
에? 야, 네 여친이랑 며칠 됐어?
나 유리랑 벌써 백삼십 일 됐는데?
에? 이번에 왜 이렇게 오래 사겨?
김유리? 중앙여고 나왔지? 백삼십 일? 좋을 때다, 야.
아 맞다. 근데 석하 헤어졌대.
뭐? 걔네 일 학년 때부터 사귀었잖아.
음, 씨피에이 준비한다고 휴학하더니 뭔 일이래 이게.
와, 걔는 진짜 결혼할 줄 알았는데.
초창기 씨씨 다 없어졌네.
난 남자친구 어디서 만나냐?
소개팅 해줘. 과업에 외롭다는데.
군필?
야, 과팅 올라왔다.
어디?
전전 공비다.
아, 전주는 뭐 맨날 올라와.
음, 전전 is good.
얘 일 학년 때 전전 과팅만 일곱 번 나가서 전전 킬러 됐잖아. 이제 씨씨 못하지.
아, 그럼 동아리 들어가.
야, 거기 들어가면 공오 년생 신입생들만 있어.
와, 신입생이 공오야? 이사학번?
아니면 옛날처럼 축제 때 본따 해봐.
뭔 축제야. 학회 때문에 시간도 없어.
와, 축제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. 백 주년 때 싸이 기억나냐?
아, 나 동아리 뭐 하지?
요트 동아리에 핫한 남자가 그렇게 많대. 진짜 남자야, 근데. 진짜. 리얼 맨.
아, 나 헬스 동아리나 들어가겠다.
열, 여친 생겼다고 관리하는 거야?
열심히 해야지.
아, 이제 운동해야지. 아, 허리가 요즘 너무 아파.
아, 근데 진짜 체력이 안 돼서 이제 운동해야 돼, 진짜.
아, 진짜 우리 이제 aging curve 왔어. 너 이제라도 운동 가라.
몇 시냐?
야, 두 시? 야, 그냥 노래방이나 갔다 올래?
어? 좋은데? 기? 기?
아우, 난 이제 도서관 가서 프로젝트나 완성해야겠다.
나도 그냥 자소서나 쓰련다.
그래, 가자. 자소서, 자소서.
아고라 좀이나 가자.
공강 너무 긴데? 수강정정 어떻게 하는 거야?
아, 맞다. 수강 정정. 언제냐?
이 일부터 팔 일.